안녕하세요. 이번 시간에는 한번 메일 읽어볼게요. 좀 시간이 없어서 빨리 할게요. 일단 이 친구가 메일로 하는 게, 그러니까 아는 친구가 있는데 그 친구가 저처럼 좀 독서를 해주더래요. 그래서 에이블 맞는 친구도 독서를 해주는데, 이제 이 친구의 질문은, 이 친구의 생각하는 건, 잘못된 습관을 고치려면 어떻게 하나요? 이렇게 물어보는 질문 하나랑, 그러니까 다 읽었는데 영상을 찍었는데 제가 나와선 안 되는 게 <laughs> 찍혀가지고 지금 다시 찍는 거야. 너무너무 힘들어. <laughs> 아무튼. 그래서 빨리 지금 강의 가야 돼가지고 적당히 할게요. 그래서 첫 번째는 공부했던, 어떻게 자기가 지금 그런 잘못된 습관이 있으니까 어떻게 고치면 좋을까요 하는데, 이 고치는 거는 단순한 문제가 아니에요. 그리고 제가 이게 메일 주신 분이 자주 주시는 분이나 그런데, 약간 너무 상황을 확정 편집하는 경향이 강한 것 같아요. 이건 이래, 이거 저건 저래 라고 하는데 아직 개발업계 잘 모르잖아요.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중학생 친구들에게 예습 미리 제대로 해올 자신 없으면 컴공과 오지 말라고 하는데, 본인이 무슨 자격으로 그런 얘기를 해요. 교육 전문가는 아니잖아요. 본인이 컴공과 학생일 뿐이고. 그리고 괜히 몇 년 전에 컴공과가 입결 최하위였던 게 아니었죠. 입결 최하위였던 얘기는요, 저 때가 제일 최하위였을 텐데, 그때 그거는 어떤 그 돈을 받고 일하는 실제 시장에서 공대생들이 공부하는 양에 비해서 적게 받으니까 그런 것 때문에 싫어했는데, 최근에는 굉장히 높아지고 있죠. 왜냐하면 선호를 많이 받고 있죠. 왜 그러냐면 일반적인 사무직이 업무 자동화인 개발자들로 의해 대체되는 경우가 많아지면서 개발자가 많이 필요해지지 않는 거예요. 그래서 상담원을 많이 줄이고 있잖아요, 은행들도. 그렇게 되는 이유가 이제 온라인 자동화 이런 게 되면서 시티은행은 정말 많은 지점들을 철수했죠. 그렇게 하면서 일본도 마찬가지고 미국도 마찬가지고 금융인들이 좀 IT인 중심으로 가고 있어요. 그래서 골드만삭스라든지 JP모건 같은 경우도 이제 금융회사인데 개발자들이 3분의 1 이상이 되는 그런 글로벌 개발회사처럼 <laughs> 돼가고 있는 현실이고, 핀테크 기업들이 많이 잘 되고 있죠. 그게 뭐겠어. 아무튼 이렇게 되면서 이제 기존에 있던 시장들이 이제 개발자 쪽으로 넘어오는 거죠. 공부를 많이 해야 되니까 우리가. 그래서 별로 안 좋아했던 거지. 그냥 단순히 뭐 이렇게 사전에 뭐 예습을 안 해서 그런 건 절대 아닙니다. 그래서 팀노바 오기 전에 이런 경우는 어떻게 잘못 공부했던 걸 리셋하는 게 좋을까요? 라고 하시는데, 리셋 뭐 기계입니까? 리셋을 어떻게 해요? 좋은 공부 습관은 그 위에 덮어 쓰는 방법밖에 없죠. 그럼 만드는 거예요. 습관이 만들어진 데 한 2달 정도 걸리는데, 그때까지 이제 그 좋은 습관을 유지하는 게 좋죠. 그래서 노프 팀장님은 집중력을 문제로 삼았고 재능 뜻하는 전공생들이 알고 보면 본인 집중력이 문제라고 하죠. 전 그렇게 단순하게 얘기한 건 아니고, 이제 그 어떤 해온 가다나 습관, 그리고 체력적인 것들, 그런 여러 가지 것들, 그리고 이제 체력이라는 거는 좀 포괄적인 표현입니다. 신체적 체력도 있겠지만 어떤 지능적인 체력도 얘기를 하는 거예요. 그래서 뭐 그럴 수 있는데 뭐 집중력도 집중력인데 본인의 의지적인 측면도 중요하죠. 근데 이 친구가 ADHD에 걸린 거예요. 걸렸다기보다 ADHD 판정을 받았는데 ADHD인 경우에는 이제 일반적으로 그냥 했는데 안 되는 친구들과 ADHD가 있는 친구들은 방법이 좀 달라요. 그래서 만약에 제가 ADHD인 경우 저도 이렇게 집중력이 막 좋은 편은, 그러니까 꽂히는 건 엄청 잘하는데 그 좀 왔다 갔다 하는 경향이 있어서 제 방법을 좀 알려드리면 ADHD 학생들이 진짜 의외로 많아요, 팀노바에. 그래가지고 이거를 나름대로 조금 효과를 봤던 방법을 하나 알려드리면, 월요일, 내가 오늘 월요일이라고 칩시다. 그리고서 오늘 해야 될 거를 list up을 해요. 요 시간에 시간을 많이 투자하셔야 돼요. 뭐 작업할 때. 예를 들어서 청소라는 한 주제, 지금 1순위는 밥 먹기죠. 2순위는 강의하기, 청소잖아요. 그럼 밥 먹기부터 보통 시작을 하잖아요. 근데 ADHD 있는 사람과 그렇지 않은 사람의 차이가 뭐냐면, 밥이란 거는 쌀과 김치와 나물과 막 이런 거를 같이 먹어야 되는 건데, 보통 골고루 먹는데 일반 사람들은 ADHD 걸린 친구들은 계란만 먹어요. 24시간. 그래서 월요일에 계란만 먹다 끝남. 그런 경우가 있어요. 그러니까 하나 잘 꽂힌 거나, 근데 이게 심해지면 망상을 믿기 시작해. 그러니까 진짜 심한 친구는 자기가 밥 먹을 때 계란을 먹지 않았는데 계란을 먹었다고 상상을 하면 이 계란은 아마 사람이 못 먹는 계란일 거라는 상상을 하고, 상상을 하면 그걸 진짜인 것처럼 논리를 세워서 공부해 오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밥 먹으라고 했는데 결국에는 밥 먹는데도 계란 하나에 대한 심각성, 계란 오염의 심각성에 대한 연구를 하다 오는 애 있어. 절대 쓸데없는 짓 하다 오는 애가 있다는 거예요. 청소도 대청소를 해가지고 방을 다 청소해야 되는데 소파에만 꽂힌 거야. 그래서 소파를 막 뜯고 해체하고 막 이상한 짓 해. 그리고서 정작 방 청소는 다 못하고 소파만 깨끗해진 상태로, 그것도 소파도 해체하다가 중간에 완성도 못하고 좀 지저분한 상태로 해서 결과적으로 청소 깔끔해지기 원하는 그 행위 자체는 의미가 없어진다. <laughs> 요런 경우가 많았다. 그래서 요렇게 list up에서 하면서 요거를 이제 포스트잇으로 저는 붙여놔요. 그래서 그러니까 1순위가 내가 뭐 하다가 나도 이렇게 집중력이, 기억력이 별로 안 좋아가지고 이렇게 막 이렇게 하다가 내가 뭐 했었지 해서 이것보단 구체적으로 적으셔야 됩니다. 뭐 했었지 하면서 뭐 하고 있었지 할 때 포스트잇을 딱 봐요. 이걸 다 끝나면 요거를 이제 체크해 두는 거지. 아, 요거 했음. 이렇게. 강의하는데 뭐 세부적으로 아, 이번에 뭐 수학을 가르쳐야 되고 뭐 영어를 가르쳐야 되고 막 있으면 그것도 좀 세부적으로 써놓고 내가 뭐 하는 중 이런 거 같은 거 써놓는 편인 것 같아요. 왜냐면 이거 써놓으면 좀 나아요. 그래도 그 ADHD라는 것 자체가 한 방향으로 자꾸 가려는 경향이 좀 있는 경우가 많거든요. 집중력 하나로. 근데 ADHD도 사람마다 정도가 달라서 일상생활에 문제가 없는 ADHD 환자들도 되게 많아요. 그래서 이렇게 내가 하고자 하는 거랑 해야 하는 거를 좀 구분하는 시간을 가지는 게 중요하다. 그래서 만약에 그게 혼자가 힘들다면 그거를 같이 이제 공부하는 친구라든지 아침에 처음 공부하기 시작하기 전에 어느 정도 난 이런 생각 갖고 있다라고 그 친구가 어느 정도 약간의 토론, 가벼운 토론 정도를 하는 게 어떨까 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럼 혼자 뭐 친구가 없으면 어떡해요? 라고 한다면 그러면 나도 어떻게 할지 모르겠다. <laughs> 근데 스스로 해야 되는데 이게 쉽지가 않거든. 아무튼 여기까지 답변 드릴게요. 저는 이런 식으로 관리를 하고 해야 될 거 그리고 오늘 해야 될 거에 대해서 시간 분배를 안배를 좀 잘하세요. 이거 30분, 이거 30분, 이거 30분 이런 식으로 하고, 만약에 그게 생각보다 잘 안 되면은 일단 얘는 잠깐 쉬었다가 두 번째 거 좀 하다가 요 범주에서 벗어나지 않는 그런 선택을 해야 하는 게 중요해요. ADHD는 여기서 산으로 가거든. 퓨 이렇게. 근데 ADHD 증상마다 다 달라가지고요. 이렇게 사람마다 달라서 제가 사실 인터넷에서 이렇게 얘기하는 거 굉장히 위험한 거예요. 그래서 원래는 그 친구가 하는 걸 이렇게 관찰하고 지켜보다가 넌 이렇게 하는 게 좋겠다라고 알려주는 게 저는 일반적이에요. 아무튼 수업 가야 돼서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안녕.